절대값. 절대값. 이 용어만 봐도 절대. 절대라는 건 뭐야? 무슨 일이 있어도 절대로 안 돼. 이렇게 절대. 바뀌지 않아야겠죠. 그쵸? 바뀌지 않는 수야. 바뀌지 않는 수. 바뀌지 않는다는 게 무슨 뜻일까? 수직선 위에서 어떤 수를 나타냈는데 어떤 점이랑 원점 사이의 거리라는 거는 엘리베이터로 따지면 그 1층을 말하는 거야. 땅에서부터 얼마만큼 올라갔냐, 얼마만큼 내려갔냐. 양을 말하는 거예요. 양. 어, 누구누구야, 너 어디 있어? 어, 나 3층. 해갖고 3층에 올라갔더니 걔가 없는 거야. 다시 전화했어. 너 어디 있는 거야? 어, 지하 3층. 이렇게 말할 수도 있겠지. 그치? 지하 3층이라고 말할 수도 있는 거잖아요. 그러니까 거기서 3이라는 수는 움직인 거리를 말하는 거예요. 꼭 기억하세요. 절대값은 움직인 거리를 말하는 거고, 자, 절대값이라는 건 우리 한국 사람만 알아볼 수 있는 거니까 수학은 기호를 꼭 익혀야 되겠지? 요렇게 씁니다. 짝대기 두 개를 딱 그으면, 아, 얘가 절대값이구나. 얘가 위아래 엘리베이터 타고 올라갔네. 그치? 짝대기 두 개 안에 엘리베이터로 얼만큼 올라갔나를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절대값은 만약에 어떤 절대값이 A 이렇게 말을 했어. 그러면 얘는 플러스 A도 되고 마이너스 A도 된다. 꼭 기억하세요. 자, 여기에 있는 수들을 보고 마이너스 플러스를 떼고 말하는 거예요 라고 말하면 안 돼요. 어떤 문자가 있을 때는 플러스 마이너스 두 개가 되고 위로 가거나 아래로 가거나 오른쪽으로 가거나 왼쪽으로 가거나 움직인 거리가 똑같기 때문에 방향을 꼭 나타내줘야 되고 두 개가 나옵니다. 꼭 기억하세요. 굉장히 중요해요.